디지털 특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최근 빅테크 기업들은 대규모로 인력을 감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타는 2023년 한 해에만 약 2만 명의 직원을 줄였고요. 구글도 1만 2천 명 이상을 해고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매우 특징적인 점은요, 해고 대상자의 대부분이 개발자들이었다라는 건데요. 최근 3년 사이에 미국에서 프로그래머 직구는 약 27%나 감소했습니다. AI 시대에 왜 개발자를 줄였지? 하는 의문이 드시겠지만 개발자 대규모 해고 러시는 단순한 경기 침체 때문만은 아닙니다. AI 툴의 급격한 성장으로 인해서 기업들은 적은 인원으로 개발 영역에 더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주니어 개발자와 단순 기능 구현 업무가 집중적인 타격을 받았습니다. 22세에서 25세, 즉 사회 초년생 청년 고용이 14%나 줄어들었다라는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AI를 능숙하게 활용하고 팀을 이끌 수 있는 시니어 개발자의 연봉은 오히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PwC 글로벌 분석에 따르면 AI skill을 가진 인력은 평균 23에서 56% 더 높은 임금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과적으로 단순히 코드를 작성하는 개발자의 일자리는 줄어드는 반면에 문제정의라든지 기획, 사업화 혹은 품질 관리와 같은 의사결정 영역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상위 개발자의 가치는 오히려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개발자들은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 얼마나 자주 AI 도구를 활용할까요? 스택 오버플로우 2025 개발자 설문에 따르면 전 세계 개발자의 84%가 AI 코딩 툴을 이미 사용하고 있거나 사용할 계획이라고 답을 했고요. 절반 이상의 개발자가 이미 매일 AI 툴을 개발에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밝혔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AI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을 도와주느냐라는 건데요. 마이크로소프트와 깃허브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코파일럿을 사용했을 때 개발자가 과제를 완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55.8%, 무려 절반 이상 단축시킬 수 있었다는 건데요. 즉, 이제는 AI가 단순한 개발의 보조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이미 개발 현장의 표준 도구, 생산성 향상의 핵심 도구로 자리 잡았다는 것이죠. 소프트웨어 개발이라고 하는 업무는 보통 문제 정의, 설계, 구현, 테스트, 운영이라는 이 5단계로 나뉩니다. AI가 특히 가장 많이 활용되는 영역은 바로 구현의 단계인데요. API의 연동 코드를 작성하고 버그를 수정하거나 개발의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도 AI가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AI에게도 한계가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어떤 기능이 필요한지 정의하고 고객의 니즈를 반영해서 설계하는 단계는 아직까지는 인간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AI는 주어진 문제를 잘 풀긴 하지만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거나 비즈니스 맥락을 이해하는 능력은 아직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죠. 비유하자면 AI는 뛰어난 조립공이긴 하지만 어떤 차를 만들지 결정하는 것은 인간, 즉 기획자, 설계자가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만 이러한 기획과 설계의 역할에도 AI가 침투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AI가 제안한 코드 중 일부만 개발자가 선택해서 쓰는 형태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죠. AI는 마구 코드를 찍어내고 전체 기획과 설계에 맞게 인간이 조목조목 선택해서 연동하고 활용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곧 AI는 문제를 이해하고 코드를 작성하고 테스트를 실행하고 여기에 기존 소프트웨어에 적용하는 것까지 한 번에 처리하는 단계로 진입하게 될 겁니다. 바로 최근 AI 업계의 이슈가 되고 있는 agentic AI 기술이 바로 소프트웨어 개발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거죠. 최근 프린스턴 연구팀이 발표한 Software Engineering Agent는 코드를 수정한 뒤에 테스트까지도 실행하는 전 과정을 AI가 스스로 수행한다라고 합니다. 실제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에서는 약 12%의 문제를 완전 자동으로 AI가 해결하기도 했다라고 하네요. 앞으로는 기획이나 검토 단계에서도 인간이 아닌 AI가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죠. 그렇다면 앞으로 소프트웨어 개발 업계에 벌어질 변화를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죠. 첫 번째, 개발자들이 갖추어야 할 역량이 재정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코딩은 AI가 주로 맡고 큰 그림을 그리고 안전과 품질을 책임지는 역할을 사람이 맡는 과정에서 개발자들에게는 단순 코딩 능력만이 아니라 문제를 정의하고 기획하고 관리하고 검증하는 능력이 추가적으로 강조되어지겠죠. 두 번째, 팀 구조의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시니어 개발자가 문제를 정의하고 기획하고 품질 등을 담당하게 될 거고요. 주니어 개발자는 AI가 주도하는 개발의 과정에서 일부 개발과 혹은 운영 중심으로 역할이 재편될 겁니다. 세 번째, AI 개발이 난무하게 될 때 발생할 수 있는 새로운 리스크들이 부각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안전관리 리스크죠. AI가 작성한 코드는 오히려 보안에 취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인간이 짠 코드는 인간의 논리로 설계되어 있지만 AI는 AI 관점에서 검토가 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라이선스 문제도 있습니다. 오픈소스 개발이 활성화가 되다 보니 상용 서비스화 과정에서 법적 다툼의 여지가 크죠. 여기에다가 AI 완성물에 대해서도 법 제도적, 윤리적 검토가 더욱 강화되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인간 주도의 개발 시대와는 다른 새로운 유형의 리스크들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요즘 개발업계에 도는 얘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코드를 누가 더 잘 쓰느냐의 경쟁은 이제 끝났고 문제를 잘 정의하고 그 결과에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개발에서 승자가 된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